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세탁 성능을 자랑하는 오파오 휴대용 미니 세탁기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휴대가 간편하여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속옷, 아기옷, 양말 등 소량 세탁에 최적화된 다양한 세탁 코스가 마련되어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
Artlist.io.
심플한 터치 디스플레이와 2단계 속도 조절로 조작이 매우 간편하며 저전력 15W 소비 전력으로 경제적입니다. 세척력이 뛰어나고 소음이 적어 사용이 쾌적하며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보관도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휴대하기 좋아요, 세탁이 잘 돼요, 간편하고 만족스러워요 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